안녕하세요. 전라도 아침 아침티비 하경숙입니다. 십이삼 계엄을 선포한 지 일 년이 됐습니다. 일 년 동안 우리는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습니다. 사는 게 사는 게 아닌 게 문재인 오 년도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고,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령을 선포한 지 일 년 동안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습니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체제 전쟁이라고 했고 체제가 무너진다고 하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저 같은 민초도 쉬지 않고 정말 하루도 쉬지 않고 방송을 했습니다. 때로는 무너지고 싶었고 때로는 넘어지고 싶었습니다. 핑계대고 쉬고 싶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도 용납되지 않았습니다. 나라가 그 정도로 위기였다 그겁니다. 우리는 팔 년 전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와 윤석열 대통령 탄핵 때 비교를 할 수 있습니다. 확연히 다릅니다. 팔 년 전 우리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소문은 무성하고 루머가 무성했지만 무엇이 진실인지 많은 사람은 헷갈려 했습니다. 그리고 진실을 알려줄 수 있는 유튜버도 많이 있지 않았습니다. 우리만 속을 태우고 저 같은 경우는 칠 개월 동안 아무 일도 못하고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때도 나라가 무너진다는 느낌이 강력하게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냥 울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일 년 남겨둔 상태에서 탄핵이 된 이후에 오 년 동안 문재인이 집권했을 때 우리는 암흑이었습니다. 문재인이 나라를 완전히 난도질을 해도 아무도 말을 할 수 없는 입장이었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통해서 국민들을 갈라치기 시작해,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문재인이었습니다. 코로나를 이용해서 국민을 갈라치기를 했고 국민을 힘들게 했고 국민을 손발을 묶었습니다. 그들은 경험을 통해서 또 그렇게 하면 될 줄 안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재판을 통해서 더 저 찌끄레기들을 보았고 찌끄레기들하고 더 이상 무엇을 하냐 싶어서 재판을 중간에 포기해버렸습니다. 그 포기하게 만든 태블릿 피씨 등 그 조사를 한동훈 그가 했습니다. 한동훈이는 무슨 할 말이 그렇게 많겠습니까? 어찌됐든 우리는 태블릿 피씨가 조작됐다는 거 분명하게 알고 있는 거는 우리 민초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도 그렇게 억지로 탄핵을 시켜놓고 또 탄핵을 시킨 것에 분노하고 있는 겁니다. 좌파들은 그리고 독재자들은 저들이 독재자입니다. 아주 나쁜 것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전 재산을 몰수했습니다. 이게 그들이 나쁜 이유입니다. 지기들은 땀 흘려서 돈 번 적도 없으면서 남의 재산을 쉽게 뺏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그들이 정말로 좋은 심성은 아니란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습니다. 십이삼 계엄을 한 지 일 년이 됐는데요. 우리는 너무 힘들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힘들다고 힘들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을 때 감옥에서도 투쟁하고 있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분이 윤석열 대통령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가정이 파탄된 상태에서도 감옥에서 끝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었고 특히 청년들이 일어서게 만들었습니다. 지난 대선 때는 김문수 후보한테도 나를 받고 가라 이렇게 말을 했을 정도입니다. 나를 받고 가라고 하니까 진짜 밟아본 인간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인간들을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십이삼 계엄 일 주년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변호인단을 통해서 입장문을 냈는데 많은 내용들을 알고 계실 거지만 너무 주옥 같은 내용들이기 때문에 저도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십이삼 비상계엄은 국정을 마비시키고 자유헌정 질서를 붕괴시키려는 체제의 전복, 기도에 앞서 국민의 자유와 주권을 지키기 위한 헌법 수호 책무의 결연한 이행이었습니다. 주권자인 국민이 깨어나 망국의 위기를 초래한 대의 권력을 직접 견제하고 주권 침탈의 위기를 직시하며 일어서 달라는 절박한 메시지였습니다. 민주당 의회 독재 권력은 무려 삼십 차례 정부 인사를 탄핵했으며 안보, 국방, 경제의 주요 예산들을 전액 삭감했습니다. 부정 채용만 천이백여 건에 달하고 투개표 해킹이 모두 가능한 것으로 파악되는 등 선관위의 공정성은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었습니다. 민주당이 간첩법의 적용 확대를 반대하며 대한민국은 스파이 천국이 되고 있으며 북의 지령을 받은 민노총 간부 등의 간첩 활동이 활개치고 있습니다. 이처럼 친중 정부 매국행위가 판을 치고 있음에도 국회 독재 권력에게 국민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헌정사상 초유의 선동 탄핵, 방탄 탄핵, 이적 탄핵과 예산 삭감, 입법 폭주로 국정이 마비되고 헌정 질서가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 저는 대통령의 권한인 비상사태를 선포해 자유민주주의의 헌정 질서를 바로 세우고자 한 것입니다. 이러한 국가의 위기를 직시하고 비상사태 선포의 뜻을 같이 해주신 국민 여러분, 특히 분연히 일어선 청년들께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제가 부족했습니다. 국헌 문란 세력의 내란몰이 광풍을 막지 못하고 국민들께 마음의 상처와 불편을 끼쳐드린 점 송구한 마음 금할 길 없습니다. 또한 평생 국가를 위해 헌신한 군인들과 공직 공직자들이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정당한 명령에 따랐다는 이유로 이들이 탄압과 고통을 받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모든 책임은 군 통수권자였던 제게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는 입법 독재에 이어 검찰청 해체, 사심제, 제법, 대법관 증원, 대법원장 탄핵 협박 등 사법부 장악 시도 등으로 법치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헌정 질서의 파괴가 눈앞에 나타나 있습니다. 지금은 대한민국의 자유법치 주권 수호를 위해 다시 일어서야 할 때입니다. 저를 받고 일어서 주십시오. 이 나라는 주권자인 국민 여러분의 것입니다. 이게 십이삼 계엄 일 주년을 맞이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께 드리는 메시지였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듭니까? 우리는 위대한 대통령을 잃어버릴 뻔했습니다. 위대한 대통령이 계엄 선포를 하기 전 우리는 정말로 마누라 치마폭에 쌓여서 꼼짝도 못하고 술 주정뱅이, 정말로 쪼다 모질이, 우리는 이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속지 않겠다고 하면서도 계속 속고 있는 게 우리입니다. 레거시 미디어들이 자신을 갖고 저렇게 떠들고 있는 거는 우리 같은 사람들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들의 말에 현혹되고 그들의 말이 진짜인 저, 진짜인 그들의 말에 계속 속고 있기 때문에 레거시 미디어들이 지금도 칼자루를 휘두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레거시 미디어를 이제는 우리 눈밖에서 다 벗어버려야 됩니다. 쫓아내버려야 됩니다. 이제 더 이상 그들을 인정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들이 우리를 가지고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보고, 보고 믿고 따르는 인간들이 국힘에 무려 사십 명이 넘는다는 거 우리는 똑똑히 두고 봐야 됩니다. 그들의 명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은 스스로 살생부를 작성했습니다. 이제 국힘의 지지자들, 우파의 지지자들, 국힘의 당원들, 우리가 일어나서 그들을 막아야 합니다. 저런 자들이 다시는 국회의원 배지를 국힘의 이름으로 달지 않게 해야 됩니다. 그 명단, 그들이 스스로 작성한 살생부, 그 명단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동진, 권영진, 김건, 김성원, 김소희, 김용태, 김재섭, 김영동, 박정아, 박정훈, 배준영, 서범수, 송석준, 신상범, 안상훈, 안철수, 엄태영, 우재준, 유용원, 이상휘, 이성원, 정연국, 조은희, 진종오, 최형두, 송원석, 박충권, 강선혁, 서지영, 유상범, 김은혜, 최은석, 박수민, 조지열, 한지아, 최수진, 양향자, 김경진, 배현진, 조경태, 정성구, 김예지, 이렇게 총 사십이 명인데요. 이들을 분리해 보면 첫 번째 한동훈계, 두 번째 엠비계, 세 번째 조중동계 이렇게 나눠진다고 합니다. 그 세 부류가 결국은 우리 국민들을 힘들게 하고 국민의힘에 들어와 있는 스파이, 결국 배신자 이들입니다. 이들의 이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는 그들이 공천을 받을 수 없도록 우리가 애를 써야 합니다. 국힘의 공천위원장도 중요하고 또 선관위 위원장도 중요합니다. 선거관리위원장이 현재 황우여잖아요. 황우여도 그만둬야 합니다. 우리는 황우여가 어떤 사람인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사람들을 다 그만두게 하고 정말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시장경제를 신봉하는 그런 사람으로 그 직을 다 줘야 합니다. 그리고 청년이라고 해서 김재섭이나 김용태 같은 그런 사쿠라들 말고 정말로 청년들 중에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위해서는 목숨 바쳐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키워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국회로 내보내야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국힘의 당원이 얼마나 중요한지 칠 대 삼으로 한다고 하니 여러분들께서 탈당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아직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국힘의 당원으로 가입해 주십시오. 그래서 그들을 반드시 응징해야 합니다. 자랑스럽게 자기 이름을 발표한 사십이 명, 무슨 백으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들은 다시는 공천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이유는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기 때문입니다. 저 같은 민초인 아줌마가 전라도 아짐이 나서서 이렇게 울부짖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나라는 우리가 아닌 우리 후세들이 짊어지고 지켜, 지켜서 이끌어갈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를 우리 세대가 망쳐서는 안 됩니다. 우리 세대가 뭐라고 이미 젊은 세대입니다. 젊은 세대들이 아직도 직분을 이용해서 자기들 마음대로 칼을 휘두르는 이런 꼴은 더 이상 봐서는 안 됩니다. 이제 청년들에게 기회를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청년들이 누군지 그 사람들도 우리는 수첩에 적으면서 차분히 다음을 준비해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자신을 밟고 일어서라고 했지만 왜 윤석열 대통령을 밟아야 됩니까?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과 손에 손잡고 함께 일어서야 합니다. 그분이 우리의 진정한 보수, 보수잖아요. 우리의 진정한 보스, 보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밟고 일어서면 안 됩니다. 그분과 함께 손에 손잡고 일어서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살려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감옥에서도 끊임없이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통령이 있다는 것도 우리의 복입니다. 이승만 대통령 이후로 이념에 대해서 확실한 신념을 가지고 있는 분이 누구였습니까? 박정희 대통령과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서는 이념에 대해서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대단한 분이기는 했지만 그분들은 될 수 있으면 이념에 대해서는 그렇게 철저한 줄을 긋지는 않았습니다. 이승만 이후로 이승만 대통령 이후로 나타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그분을 중심으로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살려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침묵하면 안 되는 겁니다. 지겹다고 말하는 사람들, 지겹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그러던가 말던가 놔두고 할 수 있는 사람은 해야 합니다. 용기를 가지고 일어서야 합니다. 민초가 나라를 살려야 합니다. 지금은 그럴 때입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린 여러분의 아침, 아침티비 하경숙이었습니다.